와, 멋진데? 이렇게 멋진지 몰랐네. 메이토이와, 그러니까 부부암이죠. 부부 있는. 오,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어. 오, 여기 랍스타를 파나봐. 이야, 멋진데 진짜. 오, 야, 이 일본 애들은 이런 거 이렇게 잘 해놔요. 구경하기 좋게. 아, 입구가 들어가는데 차가 좀 다녀가지고 애매하긴 한데 옆으로 조심해서 건너가 봐야죠. 야, 어쩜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어. <laughs> 이야, 예, 줄도 매달아 놨어요. 이런 식으로. 내려가 볼 수 있게 되어져 있는데 어디로 어떻게 내려가 보라는 거야? 아, 이 옆으로 해서 밑으로 해서 절로 해서 넘어가 볼 수 있나 보다. 부부암이에요. 부부. 만나야 되는데 못 만나 <laughs> 이런 건가? 저절로 한번 가볼게요. 아, 조심해서 가야 돼. 이야, 와, 와, 옆으로 해서 갈 수가 있어. 아, 이건 테트라포트를 이상하게 만들었네. 레고처럼 만들었어요. 이야, 와, 이 평화로운 어촌 마을이에요. 이쪽으로 어촌이 조금 있고, 저기 보이는 곳이라고 해야 되겠죠? 살짝 튀어나온 곳, 그 코너 돌았으면은 작은 어촌 마을하고 항구가 있어. 제가 한 15년 전에 여기 와가지고 저 항구에서 배를 타고 나가가지고요, 저 앞에 보이는 섬 있잖아요. 저 앞에 보이는 섬에서 다이빙을 했어요. 물속에 느낌이 오키나와 바다보다 더 우리나라 바다 쪽에 가까운 정도? 제주도 바다 쪽의 분위기가 좀 더 살짝 비슷한 느낌? 여기도 이제 쿠로시오 난류가 올라오니까 거의 비슷하긴 한데, 산호도 좋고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야, 저기 이렇게 멋있는 게 있구나 라고 하고 구경하고 다이빙도 하고 회도 먹고 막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지도 않았고 기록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15년, 거의 한 20년 전 되니까 그 당시에는 강제징용 끌려가가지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피해를 봤다, 이 정도만 인지를 했지 실제 이만큼의 기록이 있는지는 몰랐던 거죠.
어휴, 근데 진짜 지금 찾아보면은 지금 최근에 영화 중에 군함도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렇죠? 군함도라는 영화, 실제로 군함같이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화면상으로는 멀리 보이다 보니까 그렇게 형태를 보기가 어려운데 눈으로 보면은 진짜 군함같이 생겼어요. 참. 별명이 군함도고요. 실제 이름은 하시마예요. 하시마. 하시마라는 섬이고요. 그리고 저 옆으로 보이는 저 섬이요, 나카시마라는 섬인데요. 저 섬이 훨씬 더 크죠? 그리고 저 섬부터 저 섬까지 밑으로 갱도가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절로 이제 내려가서 석탄을 캐고, 또 이쪽 편에도 탄광이 있으니까 글로 넘어가서 저기가 본섬 역할을 한 거지. 그리고 또 저기서 나가사키 항구 쪽으로 넘어올 수 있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실제 보기에 여기서 헤엄쳐서 갈 만한 느낌이 들어. <laughs> 물론 이제 불가능하죠. 불가능한 해류도 있고 그러니까 어려운데, 그래도 거리상으로 보면은 되게 가까워 보여요. 저 아래가 지하로 한 1000m 정도, 1km. 와, 씨, 엄청나네. 그 정도 내려가면은 밑에 석탄이 캐지는데 그 석탄이 굉장히 품질이 좋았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캐야 되니까 바다 한가운데 저렇게 탄광이 있어가지고 저 옆에다가 아파트도 짓고 학교도 짓고 병원도 짓고 극장도 짓고 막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해가지고 탄광 일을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그랬대요. 어저께 제가 이 근처에 학교가 있어가지고 일본인 친구랑 이런저런 얘기 나눴는데, 내일 뭐 할 거냐? 난 내일 안 돌아가고 여기 좀 구경할 거다. 그랬더니 오, 거기 좋다고, 멋있다고, 군함도 거기 가면은 바닷가에서 봐도 되고 거기 가는 투어가 있으니까 그거 가면 좋다고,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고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 가봤니? 그랬더니 못 가봤대. <laughs> 근데 언론에서 보고 이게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거구나 라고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조선인들 많이 끌려와가지고 여기 강제노동하고 했는데 너 그거 아냐 그랬더니 모른대요. 뭐야? <laughs> 야, 게이오 교수인데? 몰라, 몰라. <laughs> 참. 일본은 역사교육이 선택이다 보니까 배우지 않고요. 또 근대 역사 같은 경우는 아예 가르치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강제노동이라든지 위안부라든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거의 몰라요, 일반인들이. 모르니까 한국 사람, 뭐 그런 얘기 들으니까 대충 아, 그런 게 있었나 이 정도만 생각하지, 실제로 그렇게 많이 참혹한 역사가 있었다는 거는 거의 모르죠. 거의 몰라. 거의 모르고 찾아볼 생각도 안 하고 뭐 에이 그래 그러게 했겠어 이런 정도인 거죠.
그런데 저기 군함도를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하면서 그런 기록들은 다 수정하기로 해놓고 안 했잖아요. 여태까지도 안 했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약속도 안 지키고, 당연히 약속을 안 지키는 거는 일본 그 정부의 버릇이야, 버릇. 그 강제동원이 발생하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죽은 거에 대해서 설명도 안 하고 그런 일이 없었다 라고 하니까, 이야, 진짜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가깝게 느껴져요. 굉장히 가깝게. 그러니까 이쪽 본섬 있고 저기서 수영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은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군함도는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계속 석탄 채굴을 해요. 석탄 산업이 쇠락하기 시작한 1975년도에 폐쇄를 해요. 그러니까 뭐 그때까지 정상적으로 탄광 운영을 했던 거지. 그전에는 이제 태평양 전쟁 말기에는 조선인과 중국인들을 다 잡아다가 강제 노역을 시킨 거고, 그 이후에는 또 일본인들이 석탄을 캐고 그랬던 곳이에요. 그 군함도라는 영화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여기서 막 그 반란이죠. 반란 막 일으키고 이제 탈출을 위해서 막 하는데 섬광이 터지잖아요. 섬광이 저쪽에서 터진단 말이에요. 저쪽에서. 저기가 나가사키 원폭 떨어진 곳이에요. 떨어져가지고 저기 정도 떨어진 거, 저기 저 위에 이거 너머예요, 너머. 저쪽에 떨어졌는데 거기서 빵 터져서 폭탄 구름이 나왔을 거잖아. 원폭 구름이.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확 밝아지면서 전쟁이 끝난 거지. 이야, 그리고 군함도 영화는 마무리를 하는데, 실제로 끌려오셨던 분들은 나가사키에 원폭 터지고 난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잖아요. 군수산업이 발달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공장도 있었고 거주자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폭탄이 떨어지는 순간 4만 명에서 많게는 7만 명이 즉사했다고 그래요, 지금. 이야, <laughs> 7만. 와, 오펜하이머 짱이야. 참, 진짜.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미국 놈들도 이 얘네들이 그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원자폭탄 만들었으니까 한번 떨궈봐야지 하고 떨군다는 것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히로시마에서 이미 그렇게 많이 죽었다는 거 다 알고 있으면서 또 떨구는 거잖아요. 15개까지 준비를 했대요, 그 당시에. 히로시마는 우라늄이고요. 여기 나가사키는 플루토늄이야. 이것저것 다 써보는 거지. 이야, 참, 진짜, 진짜. 미국 놈들도 진짜 나쁜 놈들이야. 그래서 원자폭탄 터지고 난 다음에 수만 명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탄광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시체 정리하고 치우는 복구 작업 있잖아요. 거기에 투입해요.
이야, 얼마나 피폭이 되셨겠어요, 그 당시에. 폭탄이 터지고 난 다음에 방사능이 완전히 완전히 퍼져 있는 상황인데 그걸 누군가는 수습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분들 데려다가 그거 시킨 거지. 와, 참 진짜 일본 놈들은 진짜 진짜 일본 놈들이야. 나가사키 항구에 가시면은요, 군함도 3D 체험관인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 군함도 들어가 보는 거를 대신 볼 수도 있고, 실제 투어 가서 지금 저 위에 잘 안 보이는데 보트들이 있어요. 보트들. 그러니까 저기 접근을 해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저기 구경하는 그런 투어도 있어요. 시간이 되면은 저걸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와가지고 촬영을 해요. 여러분들은 기회가 되신다면은 저 군함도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둘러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서 밑으로 해가지고 쭉 해서 일로 일본 놈들은 다 도망가고 조선인하고 중국인들만 남겨놨다가 배 태워가지고 가가지고 원폭 떨어진 데 가서 방사능 다 맞으면서 아이고, 진짜 일본 놈들, 진짜 일본 놈들 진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